여러분의 공동체 오늘도 건강하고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나명찬TV를 시청해주신 여러 시청자 여러분들이 계셔서 저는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나명찬TV를 운영하고 있는 저는 공림의 남학생 남영찬입니다. 그리고
협단아 귀염둥이 송이에요.
와하, 우리 귀염둥이께서 염둥이께서 이제 협단을 또 외쳐주시네. 네, 시청자 여러분들 다 기억하시죠?
<laughs>
지난 편에서 공동체를 대표하는 곳이 협단화라고 했습니다. 함께 협단화의 의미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까요?
여쭤보시죠.
협,
협동하자,
단,
단결하자, 화합하자.
화. 네, 시청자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협동하고 단결하고 화합해야 공동체는 새롭게 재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또 제 행복이 될 수 있다는 것.
좋은 얘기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 편에 이어서 저희 공동체 살림 회사에서 하고자 하는 사업들 그런 거에 대해서 지난 네 풀어갔는데 네.
네. 목표. 2021년에 어떤
혹시 뭐 지난 편에 이어서 궁금하신 게 있으면 질문해 주시면 네 답을
최고의 비법 중에 하나를 슬쩍 빼시면서 끊으셨잖아요.
네.
너무 궁금했습니다. 그 중소기업에 썼던 것들, 뭐 이런 것들의 내용인데 한번 그것 좀 말씀 더 해주셔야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동안 제가 여러분께 설명드렸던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농촌, 어촌, 도시, 그리고 협단체들, 이런 단체들의 작은 규모로 구성된 사람들로 모인 것을 저희는 공동체라고 보고, 그것이 마을 공동체가 될 수도 있고, 무슨 뭐 협회 공동체가 될 수도 있고, 동문회 공동체가 될 수도 있고, 취미를 함께하는 네, 그런 공동체도 될 수 있고, 이런 다양한 형태의 공동체의 문화를 개발해야 그 공동체가 살아날 수 있다라는 그런 주제하에 여러분들께 공동체의 중요성을 설명드렸었습니다.
음, 음, 네,
그런데 놀랍게도 2021년 벽두에 우리 염동희 손께서, 아니 듣다 보니까 공동체 살림이라는 회사에서 중소기업을 대상으로도 뭔가 공동체 문화개발, 공동체를 개발한다는데 맞느냐 그렇게 물어보셨죠.
음. 한정적이었죠. 뭐 농민 이런 것만 생각하고 있다가 봤는데 여러 명이 모이면 거기서 문제라든가 해결을 찾아가야 되는데 그게 기업에도 포함된다고 하시는 걸 들은 게 있어서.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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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중소기업은 대한민국의 중소기업을 나타내는 어떤 그 심볼 같은 슬로건 같은 글귀가 있습니다.
음, 음. 뭐죠?
9988입니다.
9988.
네. 전체 기업체 수의 99%가 중소기업이고
아,
전체 근로자의 88%가 중소기업 근로자라는 겁니다.
맞는 얘기네요.
네.
예.
그러면 중소기업이 바로 서야 대한민국이 바로 선다. 일리가 있는 얘기죠.
뿌리니까. 예, 맞는 얘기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소기업들한테 어떻게 하면 좀 더 중소기업의 지속 가능한 그런 어떤 역량을 키워줄 수 있을까, 그걸 고민하다가 중소기업 조직문화라는 걸 제가 알게 됐습니다.
음, 박사님, 중소기업 조직 문화라는 게 있는 것 같은데, 확실히 또 한번 거기서 어떻게 박사님의 느낌이 들어가는 건가요?
네. 네. 아, 맞습니다.
예, 예. 어떤 느낌?
일단, 네, 중소기업으로서 어떤 지향점을 설명드리려면 첫째가 히든 챔피언이라고 있습니다.
음, 음.
혹시 들어보셨나요?
못 들어봤는데요?
아, 네네.
숨어있는 샘에,
챔피언입니다. 아, 네. 이 히든 챔피언은 독일의 학자께서
음, 음,
히든 챔피언이라는 단어를 처음으로 썼는데, 시청자 여러분께 제가 도식화된 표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음, 음. 아, 여기에 지금 나올 건가요? 아, 예.
네네네. 헤르만 지문이라는 독일의 유명한 학자가 이 히든 챔피언이라는 말을 썼는데, 세계 속에서 아주 강한 중소기업이 되려면 요러요러한 요건을 갖춰야 된다라고 어떤 이정표, 중소기업의 최고의 이상향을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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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예.
네네. 그래서 그걸 히든 챔피언이라는 단어를 썼고요.
음, 음.
그리고 미국에서는 네, GWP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아, 네.
음, 음, 음.
미국의 학자들께서 이 Great Workplace, 일하기 행복한 일터, 즐거운 일터를 만들어야 된다.
아, 느낌. 어, 그렇죠.
그래야지 그 기업이 지속 가능하다라고 주장하면서,
어, 지속 가능하겠죠. 행복한데.
맞습니다.
예.
그래서 GWP라는 개념을 도입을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GWP와 히든 챔피언은 이제 해외에서 개발된 어떤 그런 스탠다드한 기준이 돼버렸죠.
음, 음, 예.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에 뭔가 이거를 대한민국 중소기업들한테 적용할 만한 뭔가 기준점이 없을까라는 걸 고민하다가 제가 네.
음. 네네. 문화 개발 중에. 예.
그래서 그러면 제가 그동안 꿈꿔왔던 그 공동체 문화가 중소기업도 종업원 사람으로 구성됐기 때문에 그래서 중소기업의 조직 문화로 갈 수 없을까?
공동체니까. 예. 아, 그들에게 또 어민 말고 그들만의 갖고 있는 문화로.
맞습니다.
그럼 그들만이 자랑할 수 있는 것도 될 수 있는 거고, 그들만의 히든 챔피언, 자랑할 만하니까 챔피언 같은 느낌이 나올 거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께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제1단계를 중소기업 조직문화.
음.
누가 하는 거? 공동체 살림이 남영찬 박사가 하는 거.
그럼 그들만의 갖고 있는 다 그 좋은 장점, 그들만의 자랑, 이런 걸 문화로 만들어주는 또 여기 되는 거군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네. 그 다음 2단계로 가서는 GWP, Great Workplace로 가자.
내가 일하는 곳이 행복해.
행복해.
예, 아, 그리고 나는 챔피언이야.
그 다음은 마지막 3단계로 히든 챔피언.
숨어 있지만 챔피언.
강한 중소기업이야.
히든보단 나중에는 챔피언.
네.
네.
근데 이 히든 챔피언은 외국에서 학자가 쓴 거기 때문에 저희가 임의로 바꿀 수는 없다고 봅니다.
음. 음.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공림의 공동체 살림의 중소기업 조직문화 1단계, GWP 2단계, 그리고 히든챔피언 3단계.
음. 음.
그래서 세계적인 중소기업이 될 수 있는 이 어떤 이정표를 제가 만들었습니다.
음. 근데 박사님, 그게 끝나고 난 다음에 박사님 한 번 더 얘기하신 게 있었었어.
네. 아, 네. 네.
나한테 또 얘기하신 게 있었는데, 그게 한번 그것도 궁금한데.
아, 네. 네.
네.
일단 제가 꿈꾸고 있는 중소기업 조직 문화라는 것이 잘 밑바탕이 되면 말씀드린 것처럼 GWP로 그리고 히든 챔피언으로.
GWP. 그것도 각자 그 매뉴얼이 있는 거잖아요. 아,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네. 그런데 GWP나 히든 챔피언은 스탠다드한 매뉴얼이 있습니다.
전 세계.
그러면 그래서 우리 회사의 어떤 특성이 가미된 평가 지표가 안 되는 거죠.
아, 예, 예. 그러네요.
세계적으로 그냥 GWP가 되려면 56가지의 인덱스의 평가를 받아야 돼.
아, 근데 우리만의 그 독특한 적이 안 들어갔을 것 같아요.
없는 거죠.
예, 예.
또 히든 챔피언이 되려면 3가지의 정량 지표하고 12가지의 정성적 진단을 받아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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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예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면 거의 그렇게 되는 거죠.
인증을 받아야 되는 거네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대로 이거를 우리가 우리 문화, 우리 회사에 맞게 좀 이걸 바꿀 수 있을까요?
음, 음.
전혀 안 됩니다.
세계적 규격이니까.
네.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이 공동체 살림에서 개발한 중소기업 조직 문화는 해당 기업들만의 문화가 있지 않습니까?
음,
기업들만의 문화.
그렇죠.
네. 그 기업들만의 문화를 잘 얼개를 만들어서 그걸 토대로 해서 그 해당 기업만의 조직 문화가 잘 되면
GWP도 다 될 거고 당연히 히든세 될 것이고.
히든 챔피언도 될 수 있을 것이다.
그 다음에 저 항상 얘기하는 거 또 있잖아.
네. 어떤 거죠?
G, L, 예.
P. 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GLP를 하면, 네. 제가 이제, 네.
맞아요. 나 저에 반했어요. 놀랐어요.
만들어낸 어떤 말입니다. Great Life Place. 네. 진짜 삶이 행복해지는 장소. 저는 그것을 우리 공동체의 진정한 목표라고 봅니다.
그게 파라다이스예요. 천국이죠.
그렇죠?
내가 있는 곳이 바로 제일 행복한데.
맞습니다.
예.
그래서 GLP는 이제 뭐 제가 처음으로 쓰기 시작한 단어이고, 네, 좀 더 연구를 해서 네, 후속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구하시고 지금. 예. 규격화시키려고 하시고.
제가 그동안 조직 문화에 대해서 계속해서 연구하고 자료를 찾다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염동균 선교사님 잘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위키백과 잘 아시죠?
알죠, 알죠.
위키백과에서는 조직 문화란 조직원의 태도와 행동에 영향을 주는 공유된 가치와 규범이 조직 문화다.
어?
태도와 행동.
이거 대표,
조금만 더 들어가 주십시오. 또 GWP 핸드북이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에는 조직 문화란 동일한 상황에서 구성원들이 동일한 행동 유형을 보이고 대응하는 어투와 표현하는 방식이 정형화된 형태로 반응될 때 그걸 조직 문화라고 한다.
좋아? 그리고 또.
마지막 하나.
네.
훌륭한 일터 GWP라는 책자에 보니까 역시 조직 문화는 구성원들이 생활하는 방식을 말한다. 조직 생활을 하는 방식은 구성원들의 생각과 행동의 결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혹시 뭔가 이렇게 네네
나 이거 아까부터 느껴졌어요. 이게 바로 대표님이, 아니, 우리 박사님 항상 얘기하는 심언행!
네
이게 여기 들어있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이건 완전히 전 세계 그 석학들도 똑같은 기본 베이스에서 나오신 얘기 중에 이건 너무, 와.
그렇습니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제가 박사 논문을 쓰면서 공동체를 어떻게 재생시키고 활력을 불어넣을 것인가 고민하다가 공동체 문화가 개발이 돼야 된다. 근데 그 공동체 문화는 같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같이 행동해야 된다. 같은 말투로 해야 된다라는 걸 코칭 모형에 녹아서 넣었는데 놀랍게도 세계적인 학자들이 만들어낸 GWP 개념에 조직문화 안에 염동희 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명확하게 심언행이 바로 조직문화의 기초가 된다라고 이넨도 인정하더라는 겁니다.
그걸 박사님이 항상 그 심언행을 문화로 만들어 주시는 걸 하시잖아요.
맞습니다.
한마디로 그들이 살 수 있는 최고의 무기를 만들어 주는 거랑 똑같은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중소기업도 심언행이 잘 지켜지고 잘 실천이 된다면 이네들이 이 기업이 GWP를 넘어서 히든챔피언, 챔피언
챔피언이 될 수 있네요. 누가 나는 챔피언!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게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 박사님 또 하나 여쭈고 싶은 게, 근데 박사님이 하시는 그 회사 중에 공림이 제가 볼 때는 사회적 기업에서 이런 문제 해결, 뭐 문제 해결 및 해결 이런 문화 만들어준 게 딱 하나밖에 없는 회사인가요?
네. 네네. 네네. 네. 아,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네네.
과연 그럴까요?
그건 아닐 것 같은데 저는 막 하나만 있는 것 같고 막 모르겠네요.
네. 네. 네, 뭔가 궁금하시죠?
네. 네.
이 대답 역시 다음 편에.
아유, 이 얄미쟁이. <laughs>
아, 네. 다음 편에 속 시원하게 여러분에게, 네.
아니, 너 지금 알려주세요. <laughs>
시청자 여러분들이 다소 지루해하실 수 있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다음 편에 꼭,
아닙니다. 이거 지금 막 딱 궁금한 끝!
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나명찬 TV를 끝까지 시청해주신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은 최고십니다. 당신 최고 외쳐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시작!
당신 최고! 정말 최고!